비온 뒤 맑게 갠 하늘. 안녕하세요. 해밀쩜톡톡 진행자 김종서.
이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 또 둘이서 진행을 하게 됐네요.
그러게요. 다른 분도 보고 싶죠?
아, 그럼요. 우리 상수님, 지수님도.
어, 이게 좀, 그러니까 다른 분도 보고 싶어요.
네.
음.
네. 자, 가희님.
네.
갑작스러운 질문일 수 있겠습니다만, 가희님은 그 지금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시죠?
네네.
혹시 어떤 종류의 시각장애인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전 저시력이에요, 저시력.
아, 저시력.
어, 좀 약간 진행성이어가지고, 일 년 일 년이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제가 느꼈을 때.
음, 음.
조선님은?
저는 이제 빛조차도 감지할 수 없는 전맹 시각장애인입니다.
음. 아, 전맹.
네.
태어날 때부터? 아, 선천인가요?
어, 저는 선천 시각장애인은 맞는데 수술을 통해서 이제 왼쪽 눈만 조금 볼 수가 있었어요.
음. 음. 아, 아.
어렸을 때까지는. 네, 한 여섯 살 때까지는.
그럼 저시력이었었네요.
네, 그쵸.
어렸을 적에.
네, 저시력이었다가 전맹이 된 케이스.
어. 음.
자, 이렇게 저희 둘도 지금 시각장애 종류가 다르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근데 정말 시각장애에도 다양한 특성들이 있다고 제가 네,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음. 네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딱 그겁니다.
아.
어떤 시각장애인 종류가 있는지, 네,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좋아요.
네, 어, 해밀쩜 톡톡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전맹과 저시력으로 나뉘는 거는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중에서도 어떤 종류인지, 어떻게 보이는지 세부적으로 네, 저희가 오늘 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음. 아, 게임이에요?
네, 아, 그렇다네요. 네.
<laughs>
<laughs> 어떤 게임인지 가희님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시각장애마다 다 보이는 정도가 다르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그 각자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차이를 화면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 화면을
네, 그러면 그 화면으로 어떤 건지 맞춰보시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시청자분들에게 문제를 내는 형식인 거네요.
그쵸? 네네네.
좋습니다. 어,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지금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이것은 전맹 시각장애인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소리인지 맞춰볼게요. 자.
네.
<laughs>
<laughs> 정답은 키보드 소리였죠.
아, 그럼요.
네. 네.
어, 그런 얘기 들었어요. 옛날에 맹학교에서 이제 전맹 시각장애 친구가 그때 우리 예, 예전에 라떼는, 라, 라떼는 그 폴더폰 알죠?
네네. 네. 네.
그 띡띡띡 그 번호마다 숫자가 그 소리가 다른 거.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소리가 다르죠. 네네.
그걸 치면 옆에 전맹의 친구가 이렇게 다 알아듣는 거, 뭐라 치는지.
음, 음.
그래서 치고 있으면 소리를 듣고 그 학생이 알아보는 거예요.
네. 그런 거는 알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듣고 와, 장난 아니야.
네네네.
<laughs> 이런 생각이 엄청 들었어요.
그렇군요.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자, 작은 구멍 같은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음, 이 시야는 터널 비전이라는 시각장애 특성의 입장에서 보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음.
이번엔 저희가 그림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떤 그림인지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태극기였죠?
아, 태극기였어요.
네. 네.
맞추신 분 계셨을까?
어, 글쎄요.
일단 사실 제 오른쪽 눈이 지금 이 터널 비전으로 보여요.
네.
음.
아, 정확히 어떻게 보이시는 건가요?
중심, 그러니까 보통 중심으로는 초점을 맞추잖아요. 어떤 섬세한 것들을 초점 맞춰서 봐야 됐던, 봐야 되는 것들을 볼 때 중심 시야를 사용하는데, 저는 오, 여기 오른쪽이 약간 큰 빨대구멍, 그 버블티 먹을 때 그 정도 빨대구멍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아, 아. 네네네네.
근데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화면처럼 여러분 보셨던 것처럼 겉이 이렇게 딱 터널처럼 가운데 뚫려있고 다 어둡게 보이진 않고 그 주변은 조금 흐릿하게.
아. 네. 음. 아, 흐릿하게.
네. 그래서 그쵸.
아주 검게가 아닌 거죠.
아주 검게 아니고 흐릿하게. 그래서 물체를 알아볼 수 있는가 없는가는 이게 점점점 진행, 진행이 되면 안 보여지는 것 같아요.
아. 아, 진행성인가요?
네, 저 진행성이니까 시야가 좀 좁아지는 거니까.
아, 그렇구나. 음, 그렇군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손가락 어떤 포즈를 저했는지 보이세요? 안 보이시죠? 자, 지금 이 화면은요, 중심시야 상실의 특성을 가진 시각장애인의 입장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보시면 주변 시야는 보이고 여기 중심 시야부터 점점 점점 시야가 사라지는 그 시야를 가지고 있는 시각장애 특성이에요.
오.
자, 이제 손가락 어떤 모양인지 맞춰볼게요. 정답은 하트였습니다. 하트.
아, 손가락 하트.
네, 손가락 하트. 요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어, 손가락 하트.
네.
근데 사실 제가 왼쪽, 왼쪽이 딱 이렇게 중심 상실, 그러니까 주변 시야가 남아있어요.
아, 왼쪽이.
네, 보통 우리가 양쪽이 다 똑같이 시력이 안 좋아질 거다, 시야가 안 좋아질 생각을 하시는데 양쪽 사실 달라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저는 오른쪽은 터널 비전, 왼쪽은 중심 시야 상실이거든요.
아. 아, 아까 말씀드린, 네. 아.
그래서 일단 이 중, 이, 이 주변 시야가 살아있다는 것은 보행할 때 편하다는 거예요. 물, 움직이는 물체 등을 제가 좀 이렇게 주변 시야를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대신 조금 이렇게 구체적인 것들을 봐야 될 때는 주, 이렇게 중심 시야를 사용해야 되고, 음.
아, 그, 이게 좀 힘들지 않으세요? 일상생활 하시면서?
어, 그래서 되게 좀 불편해요. 예를 들면 왼쪽은 중심 시야가 되게 흐릿하고 오른쪽은 중심 시야가 조금 남아있고 이러니까 각도를 파악하기가, 명암을 구별하기가.
네. 네네네.
그래서 가끔 그런 거 있죠.
아.
우리가 지하철 같은 데 가면 계단에 이렇게 검정 색깔 띠나 색깔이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저시력 띠거든요. 네, 저처럼 이렇게 시력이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시력이 약하면 이런 명암, 튀어나와 있고 튀어나와있지 않고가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아. 네.
색깔이 같으면. 그래서 어르신들이거나 혹은 이렇게 시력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저시력 띠라고 지하철에 이렇게 다 해놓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 얘기 들은 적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 이제 저처럼 시력이 약한 사람들이 아, 여기 계단이 끝이네?
네네.
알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절이나 돌 계단 같은 거 있죠.
네네네.
제일 힘들어요. 다 똑같이 생겼어.
아, 그쵸. 아, 그쵸.
그러니까 색깔이 다 똑같아가지고 어디가 끝이고 어디가 시작인지 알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어, 그래서 그런 데를 제가 좀 다니기가 어렵다.
아, 그러시겠다, 진짜.
음.
아. 자, 어, 저희들이 지금 퀴즈나 화면을 통해서 저희들이 시각장애 특성에 대해서 일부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거 말고도 부분 시야 상실, 대비감도 조절 상실 등 네, 여러 가지 다양한 시각장애 특성이 많습니다.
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음.
정말 이런 걸 다 복합적으로 가지고 계신 시각장애인 분들도 너무너무 많으시죠.
저 희나야.
그쵸, 가희님도. <laughs> 눈빠.
<laughs> 어, 저, 예, 맞아요.
<laughs> 맞네.
저, <laughs> 네.
맞네요. 지금 가희님께서 아까 말씀드린 특성 중에 가희님께서 지금 가지고 계신 특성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저는 약간 양쪽이 다른데, 어, 오른쪽 터널 비전, 부분 시야 상실?
네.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는 보이는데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긴 보이고, 여기 앞, 여기 왼쪽은 주변 중심 시야 상실?
음.
그래서 여기 주변에 보이는데 여기는 안 보여요.
네네.
근데 중심은 제가 살짝 여긴 더 뿌옇, 엄청 뿌옇게 보이고, 그리고 앞에 막 반짝반짝반짝 하는 것도 있고, 부분 시야 상실 막 이런 것도 제가 좀 어려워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딱 하나다, 이 시력이 이렇다 규정할 수는 없지만 세부적으로 나눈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약간 나눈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근데 종서님, 아니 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이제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니까 저 멀리 다 들리냐 막 물어보는 거야.
네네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리고 손만 만지면 어 이게 뭔지, 이게 이 나무 어떤 나무인지 다 아냐고.
<laughs>
사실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음. 아, 그럼요.
근데 그건 있죠. 약간 다른 잔존 감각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건 있죠.
그죠. 익숙해지고 뭐 좀 어느 정도 민감해지는 부분도 없잖아 있겠죠.
응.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길 찾을 때 비시각장애인들은 어 여기서 이 간판, 어 이 골목 어디 어디 이렇게 보지만, 이제 만약에 잔존 감각을 사용한다 그러면 어 여기 가다가 이 골목에서 고기 냄새가 났어.
네.
그럼 후각 사용하는 거야.
음, 고기 냄새.
어 고기 냄새?
그렇죠.
여기서 오른쪽이었다. <laughs> 막 이러면서 가고, 아니면 어 이막 음악 소리?
뭐, 네.
그래 여기 맨날 이런 음악 소리 들렸어.
네, 맞아요. 네. 아니면 세세하게 뭐 하수도 이, 어, 이쯤에서 물 내려가는 소리가 나.
여기서 그치? 어 여기 어 물레 소리 들렸어. 막 요, 요런 식으로 약간 잔존 감각을 사용하는 거지 막 뛰어나진 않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요.
응.
아, 맞네. 그 여러분 시각장애인의 이동 방법은 이라는 저희 해밀쩜톡톡 영상 보시면 상수님이 그 공원을 돌아다니시다가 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하시면서 멈추십니다.
네. 음.
네, 네.
아, 어.
그리고 손을 뻗는데 진짜 뭐가 있긴 있었어요. 나무가 있었다고.
아, 나무.
네.
아, 맞아요. 그렇게 물체를 알 수 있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아마 충분히 느껴보셨을 거예요. 눈 감고 술래잡기. 네.
아, 네, 맞아요.
눈을 가리면 감각이 되게 갑자기 막 일깨워져요.
그럼.
조금만 소리 나도 어, 저기 뭐가 있네? 막 가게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처럼 시각장애인 또한 다른 감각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익숙해진다.
네.
뛰어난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익숙해진다라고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다.
그렇죠. 절대 막 이렇게 막 발달한 게 아니에요.
발달하긴 하지.
근데 그게 약간 막 저희가 뭐 특출나게 뛰어나지거나 나중에 뛰어나지거나 막 발전한 그런 게 아니잖아.
근데 막 뛰어나, 그렇지, 막. 어, 아니, 뛰어난 사람도 있긴 있을걸?
그러니까 면, 그치, 그런 건 원래 좀 뛰어난 <laughs> 사람인 거고.
천재인 사람. 그, 어, 그런 사람들은 초능력자예요.
예. 그럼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그 영상 매체물 같은 게 이렇게 드-, 다큐멘터, 뭐 드라마나, 예, 영화나 이런 것들이 조금 과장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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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어, 장애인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시각장애인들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저희들은 다음 이 시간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연들 맑게 갠 하늘 해밀에 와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